항상 이맘때가 되면은 수학 선택 과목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와. 대부분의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선택 과목 점수 차이가 표점 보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모르고 이야기를 많이 하지, 그지? 너네가 그래 선택 과목을 보통 한 과목만 해. 그러니까 다른 과목을 모르니까 이제 막 그러니까 공부량 차이도 모르고 난이도 차이도 모르니까 이게 수능에서 선택 과목 표점 결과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거든. 아니, 이번 이공이사 학년도 수능 결과만 보고 미적이랑 확통 표점 차이가 뭐 십일 점, 십이 점 이렇게 나는데 왜 확통하냐? 그냥 미적 세 문제 버리고 미적하는 게 낫지 않냐? 그러니까 너무 비합리적이고 그러니까 좀 심하게 결과론적인 말도 나오더라고. 이거 장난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되나 싶다가도 이게 진짜로 수학을 잘 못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듣고 어, 미적을 해야 되나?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영상을 찍게 됐어. 일단 얘들아, 나는 선택 과목에 대해서 되게 일관적인 얘기를 하고 있거든. 옛날에 뭐 기하를 추천했다가 뭐 안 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작년에도 올해도 계속 특정 학생들한테 기하를 추천해주고 있어. 어, 그래서 오늘은 좀 선택 과목별로 점수가 어떻게 계산됐는지 조금 예시를 들어가지고 조금 이제 친절하게 어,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떤 학생들이 어떤 선택 과목 하는 게 좋은지 어, 추천 한번 해주도록 할게.
이것이 수학이다.
너희 그 선택 과목 점수 어떻게 계산되는지 모르지, 솔직히 말해서. 그 수능을 주관하는 이제 평가원, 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그 조정한다는 공식 자료가 있겠지, 그지? 그 점수 조정은 어떤 그 수학 공식으로 진행이 돼. 이걸 또 수학이. 그래서 이제 공식 자료에 있는 조정 공식이 뭐냐면은, 자, 이건데 얘들아, 아니 보자마자 머리가 아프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면은 너네 이해시키는데 한 세월 걸리니까 예시를 딱 두 가지 경우만 들어가지고 설명해줄게. 자, 첫 번째 경우가 뭐냐면은 선택 과목의 평균이 같을 때야. 내가 선택 과목 두 개로 비교할 건데 선택 과목이 붕어빵이랑 탕후루가 있다고 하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붕어빵 선택한 애들 공통 점수가 더 높다고 생각, 생각하자. 얘가 더 낫겠지, 그지? 그럼 얘들아, 붕어빵을 선택한 애들이 기본적으로 좀 더 잘하는 거지, 공부를. 자, 그때 이때 얘네 두 개의 선택 과목 점수가 완전 똑같다고 하자. 십오 점으로 똑같다고 하자. 자, 여기에서 얘들아, 우리는 똑같은 십오 점이지만 공통 점수가 얘네가 높잖아. 그러면 똑같은 십오 점이라도 어떤 거 십오 점 더 받기가 더 어려워? 붕어빵이 어려워? 탕후루가 어려워, 얘들아? 붕어빵이 더 어렵겠지. 뭐 오십오 점이고 여기도 오십오 점이야. 음, 그래서 점수가 아예 똑같았어. 이렇게 총 점수가 지금 칠십인데 이 점수가 똑같다고 해가지고 똑같은 대우를 해주는 게 공정하지가 않잖아. 아니, 붕어빵을 선택해가지고 십 점 받는 게 더 어려우니까 붕어빵을 선택한 과목 애들한테 추가로 보정 점수를 해주는 거야. 표준 점수 더 주는 거지. 자, 그러면은 선택 과목 점수가 다르다고 생각해보자. 붕어빵이 선택한 애들이 더 잘하는데 만약에 선택 과목이 붕어빵이 탕후루보다 어려워. 이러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붕어빵을 선택받은 애들이 아까 그 첫 번째 경우에 의해서 이미 플러스로 보정을 받았잖아. 근데 선택 과목까지 어렵다? 또 보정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중으로 표준 점수 높게 보정을 받는 거지. 탕후루는 이중으로 마이너스로 보정을 받는 거고. 얘들아, 만약에 표준 점수 차이를 줄이고, 줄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반대로 내면 돼. 붕어빵을 쉽게 내. 그리고 탕후루를 어렵게 내. 붕어빵 자체가 이미 애들이 잘하니까, 공통을 잘하니까 플러스 보정이 됐는데 선택 과목이 쉽게 나와가지고 이 선택 과목에서 얻는 점수가 마이너스가 돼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되는 거야.
얘네는 플러스로 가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표준 점수 차이가 줄어드는 거야. 이십이 학년도에 미적이랑 기하 표점이 똑같았어. 그럼 얘들아 어떻게 나왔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 기하 선택 과목 문제가 엄청나게 어렵게 나온, 어렵게 나왔던 거야. 그리고 미적분은 비교적 쉽게 나왔으니까 보정된 점수가 똑같아진 거야. 그래서 만점 표점이 똑같았던 거야. 왜냐면 미적분 애들은 공통에서 이미 보정을 받았다고, 플러스를. 어, 미적분이랑 확통 표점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났잖아, 그지? 어, 왜 이렇게 났냐고 생각하면은 단순하게 결과만 이야기하면은 안 그래도 잘하는 미적분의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왔고 안 그래도 못하는 확통 애들 선택 문제가 너무 쉽게 나왔어. 그래서 미적분자들은 이중으로 이제 플러스가 됐고 확통은 이중으로 마이너스가 된 거야. 그래서 십이 점이 나온 거지. 이 원리를 이해하고도 그래도 십이 점 차이면은 미적하는 게 완전 이득 아님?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답을 내줄게. 답을 내줄게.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어, 이유 몇 개 들어줄 건데, 자, 일단 얘들아, 수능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 아니 표점이 십이 점까지 차이 나는 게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야 얘들아. 이번 수능에서 확통은 너무 쉬웠고 미적분 너무 어렵게 나왔는데 내년에도 이럴 보장이 있냐 얘들아? 우리가 일 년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수능을 보는데 굳이 운에 맡길 필요가 있니 얘들아? 만약 너네가 이제 어 그런 생각으로 미적을 했는데 그 정도까지가 안 나서 점수 차이가, 그러면은 그거는 누가 보상해 주냐고. 이게 이 말이 너무 너무 결과적이라는 거지. 자, 두 번째, 미적을 공부하는데 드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길어 얘들아. 너희가 공부 시간을 수학에 다 쓸 수가 없잖아. 분명 다른 과목도 공부할 내용 많고 시간도 당연히 써야 되는데 미적분이랑 확통 개념 공부할 때 그냥 개념 공부랑 문제집 정도 푸는 거 양 차이만 해도 세 배야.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사람마다 말하는 게 다른데 나는 진짜 열 배까지도 차이가 난다고 보거든. 다른 수학 못하는 사람이 다른 과목들 잘하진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이 시간까지 쓰는 거 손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시험장에서, 수능장에서 너네가 미적분을 풀 때 푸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길어. 미적분 문제를 풀 때보다 확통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빨리 걸린다고. 너네 그런 말도 안 되는 뭐 미적론 이런 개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두 과목 다 안 해봐서 그래. 강사들은 알잖아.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미적 삼 점짜리 다 푸는데 드는 시간이랑 확통을 다, 마- 다 푸는데 걸리는 시간에 비교해서 미적 삼 점 푸는데 더 많이 걸린다는 사람도 꽤 많아. 만약에 뭐 그 정도가 아니라고 해도 미적이랑 확통 선택과목 푸는데 시간 차이가 꽤 나는 거 아무도 부정하지 못, 못할 거야, 그치? 그럼 얘들아 그렇게 아낀 시간 어디서 쓸 수 있어? 공통 과목에 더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확통이 쉬운데 공통에다 더 시간을 많이 쓸 수가 있다는 거지. 확통 선택자한테 좀 욕먹을 수 있는데 솔직히 이번 수능에서 미적 삼 점짜리 다 맞추는 난이도랑 확통 다 맞는 난이도 비교하면은 미적 삼 점 맞추는 난이도가 압도적으로 어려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십이 점 차이라는 말도 안 되는 점수가 나온 거고. 그러니까 이번 수능에 미적 표점이 확통보다 십이 점 높으니까 미적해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 그지? 근데 재작년 수능에 기하 문제가 졸라 어려운데 만점 표점이 미적이랑 똑같으니까 미적을 해야 된다. 이 두 얘기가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이거든. 이번 수능에서 그러면은 확통을 말도 안 되게 어렵게 내가지고 미적분이랑 만점 표점을 똑같이 맞췄어. 어, 확통 개어려운데 미적이랑 만점 표점이 같네? 그럼 미적하는 게 이득 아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기하를 엄청 쉽게 내가지고 미적분이랑 만점 표점이 많이 나면은 기하랑 미적분 만점 표점 차이가 뭐 십 점 나네? 이거 말해서 까여보고 이거 말해서 까여본 사람이거든? 근데 그 이걸로 까는 거는 그러니까 진짜 진짜 결과론적인 말이야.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얘들아, 안 까이는 방법은 뭔지 알아? 그럼 미적하라고 하면 돼. 왜냐면 미적에서 표점, 미적이 표점 손해볼 일이 없거든. 근데 나는 이제 미적분을 이렇게 좀 너무 많이 하고 있잖아, 사실. 이거 두 개 다 까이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거 완전 반대되는 말인데. 표준 점수가 어떻게 그 계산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었고, 선택 과목 하나하나 이야기하면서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
이것이 수학이다.
자, 그래서 선택 과목별로 하나씩 이야기하면서 어떤 장단점을 갖고 어떤 대상한테 추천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도록 할게. 미적분 이야기부터 해보자. 자, 미적분의 특징은 얘들아 뭐냐면은 제일 어렵다, 제일 양이 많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어렵다는 말은 진짜 많은 이유에서 어려운데, 일단 봐봐. 미적분이라는 것 자체가 너네 수학 원에서 배우는 이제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있지. 수학 이에서 배우는 극한, 미분, 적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학 원, 수학 이가 다 잘 돼 있어야지 미적분을 공부할 수 있고, 또 수학 원, 수학 이 잘하려면은 고등수학도 해야 돼. 그냥 수학을 전체적으로 좀 잘해야지 공부가 가능하다고. 그리고 심지어 그 예전에 이과 문제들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라고 하는 이제 킬러 문제들, 어, 그게 보통 이제 미적분 파트에서 많이 나왔거든. 기출 문제도 많이 어려워가지고 좀 소위 좀 고여있는 과목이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양이 많다는 게 너네가 아까 내가 표현했지만 그래도 감이 잘 안 올 수 있잖아, 그지? 센 수학은 알잖아, 그지? 유형 문제지. 센 수학 페이지 수만 들으면 딱 알거든? 기하랑 확통이 센 페이지가 이백삼십이 페이지야. 근데 미적분이 사백십육 페이지야. 비교가 안 돼, 비교가. 그러니까 페이지 수만 거의 두 배잖아. 근데 배울 게 두 배다? 그것도 아니야. 그 두 배가 더 어려워. 그래서 개념의 양 차이도 많이 나오고 난이도도 높은 거지. 이제 공부해야 될 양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은 거를 너네가 알 수 있는 거지. 근데 얘들아, 이렇게 배우기도 어렵고 양도 많은 미적분을 수험생들이 왜 이렇게 많이 할까? 일단 앞서 설명한 표준 점수에 대한 그 보정 때문에 표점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미적분이니까 일단 많이 해보는 거야. 지 등급은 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인데, 그지? 그래서 이때까지 표준 점수가 미적이 가장 높을 때가 많았지, 그지? 또 이제 이과 계열 이제 상위권과는 이제 미적이나 기하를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 이제 기하가 좀, <laughs> 좀 이제 도형만 보면은 좀 어려워 보이고, 그지? 재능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도 해가지고 좀 미적을 좀 선호하기도 하고, 뭐 공대 가면 뭐 미적 필수다. 기하도 필수야, 얘들아. <laughs> 그러니까 이번 수능부터는 서울대랑 고대, 홍대 이렇게 세 개 제외하고는 상위권 주요 대학들도 이제 이공계도 다 열리지, 확통까지 열리잖아. 올해는 잘 모르겠어. 어떻게 너네가 선택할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 아무튼 내가 좀 미적분을 추천하는 학생은 어떤 학생들이냐, 만약 현역이면은 고일, 고이 모의고사 보면서 아, 계속 한 일, 이 등급 나왔다, 삼 등급 이제 위까지 나왔다, 어, 그런 친구들. 고등수학, 수원수투 다 잘 돼 있다, 다른 과목에 쓸 시간이 비교적 여유롭다, 이런 사람들을 이제 미적을 추천을 해. 사실 내 기준으로는 미적은 수학에 굉장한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고, 나는 미적하는 인원이 지금의 반 정도는 된다 생각하거든 진짜. 근데 다들 많이 미적을 선택하더라고. 미적해서 사, 오 등급 받으면 난 진짜 미적 왜 하는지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미적분이 공부하기 전에 필요한 조건도 많고 공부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수능장에서 문제는 푸는 시간도 오래 걸려가지고 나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해. 기하 훌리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확통 막 좋아한다 이런 얘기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내 유튜브 채널의 아이덴티티가 삼 등급 이하를 위한 공부법을 이야기하는데, 아니 삼 등급 이하한테 미적분 말고 기하나 확통하라고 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그지? 어, 일, 이 등급한테는 나도 미적 항상 추천했어, 그지? 그래서 그런 <laughs> 의도가 좀 없었다는 거를 한번 좀 강조를 하고 싶네, 그지? 자, 그 다음에 기하 한번 이야기해보자. 기하. 기하는 일단 미적분이랑 제일 크게 다른 건 뭐냐면은 수원수투가 필요가 없어. 기하에 필요한 건 뭐냐면은 중학교 때 배운 내용들, 고일 수학 상 뒷부분인 이제 좌표평면, 직선, 원, 평행이동 이것만 알면 돼. 그래서 이것만 알면은 기하를 시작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리고 절대적인 양부터 미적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적어. 개념이랑 문제풀이 다 합한 거 비교하면 나는 공부량 반이라고 생각하거든, 진짜. 근데 뭐 물론 같은 점수를 받으면은 미적에 비해서 표점은 떨어지겠지. 그걸 납득을 해야 돼. 어, 아씨, 어, 내, 내 점수 미적이었으면은 어? 이 등급이었는데 난 삼 등급인데 같은 점수 못 받았다고 등신들아. <laughs> 근데 이제 도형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지, 그지? 어우, 도형 어려워서 미적할래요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듣는데 미적하는 친구들은 알잖아. 야, 미적에 도형 똑같이 들어가 진짜. 대신에 이제 벡터나 공간 쪽 공부할 때 소위 말하는 그 공간 지각 능력이라는 게 있으면은 조금 유리하긴 해. 공간 지각 능력이 없어도 시간은 좀 더 걸리는데 풀 수 있게 문제를 만들긴 하거든. 그걸 좀 참고하면 좋겠어. 근데 또 기하의 큰 문제가 뭐냐면은 미적하는 애들 중에서 아씨 미적은 개빡센데? 하는 애들이 이제 기하를 좀 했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주요 대학들이 이제 확통이 되게 해가지고 내가 통합수능 된 이후로 이번 수능까지는 내가 좀 삼 등급 이하 이과들한테는 기하를 계속 추천해줬거든. 근데 올해부터 솔직히 모르겠어. 어, 확통이라는 도피처가 생겼는데 어, 기하를 굳이? 어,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기하를 추천하는 학생을 좀 정리해주자면은, 자, 첫 번째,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해야 되는 사람인데 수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 다른 과목도 많이 해야 된다. 자, 두 번째, 선택 과목을 하면서 수원수투를 다시 공부해야 된다. 왜냐면은 미적은 수원수투 한 다음에 해야 되거든. 근데 기하는 수원수투 하면서 기하를 딱 똑같이 공부할 수 있어. 그리고 세 번째로, 이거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도형 문제들에 대해서 막 딱히 거부감이 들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 기하를 할 만한 것 같아. 자, 마지막 확통. 자, 얘들아, 기본적으로 확률과 통계에서 통계. 통계는 일단 수학이 아니야. <laughs> 그 땅피셜이 아니라 너네 대학에서 수학과랑 통계학과가 따로 있는 거 알잖아. 과학적인 방법이고 수학적인 내용이 많이 있어서 그렇지. 그래가지고 고등학교에서는 수학으로 공부하는 거지 학문이 수학이 아니야. 다른 학문이야. 그래서 아까 미적분은 뭐 고등수학, 수원수투 다 잘 돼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지? 기하는 뭐 중학도형, 그다음에 고등수학 일부분 이렇게 얘기했는데 확통은 중요한 게 거의 없어. 고등수학의 한 단원? 그 수열과 조합? 그러니까 통계가 수학이 아니라서 통계는 그냥 고등학교 거부터 시작해도 된다는 거야. 다만 얘들아 확통 단점이 있지. 확통을 선택하는 표본 애들 자체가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표점상으로 미적이나 기하에 비해서 손해볼 가능성이 되게 크잖아, 그지? 근데 솔직히 말해서 확통 선택하는 애들 중에서 뭐 소위 말하는 문과 애들, 확통에서 삼 등급 중반 정도만 맞아도 옛날 문과로 따지면은 일 등급인데 <laughs> 상위 사 퍼센트인데 너네가 굳이 일 등급 받고 만, 만점 받아야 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좀 손해봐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과 학생들도 확통에 좀 올 거라서 아, 기존 확통들보다는 표점 차이가 좀 덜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건 진짜 아예 모르겠어. 그래서 확통을 추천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내가 지금 사 등급 오 등급 이하다. 정신 차리고 확통해 이 미친 새끼들아. <laughs> 미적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리고 나는 수학 말고도 공부할 과목들이 엄청 많다. 대학 가려고 나 수학하는데 어, 이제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어? 확통해. 고등수학, 수학원, 수학투 다 개판이다. 확통해.
정리가 좀 되지 얘들아. 그러니까 쭉 들으니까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다 과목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그래, 시대인재 가는 애들은 다 미적해야지. 걔는 상위권 애들인데 걔는 다 미적해야지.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야. 좀 선택 과목 이야기 좀 그만 우려먹고 싶은데 사실 내가 올해는 한 번도 안 했다 얘 선택 과목 이야기. 이번엔 뭐 미적론 이지랄 해가지고 <laughs> 이제 내가 자꾸 물어봐서 내가 찍, 찍는 건데, 그러니까 얘들아 뭐 선택 과목 유불리 이런 거 하, 모르겠어. 어? 불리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확통 만점 받은 사람, 기하 만점 받은 사람, 이 사람이 뭐 그나마 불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얘들아 솔직히 말해서 아까 공부량 차이가 열 배 난다고 했잖아. 아니 근데 그러면 확통 만점 받은 시간에 미적 만점 받은 시간이 그만큼 차이 났는데 그 시간에 다른 과목 쓸 수 있었잖아. 그러니까 미적분에 시간 쓸 거 공통에서 쓰면은 이거는 불리하다고 생각하지도 안 되거든. 내가 이 느낌을 딱 어디서 느끼냐면 얘들아, 나는 이제 공군 장교로 삼 년을 군생활 복무를 했거든. 이제 내가 중대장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 이제 병사 애들 많이 이제 지나갔어 밑에. 근데 공군이 육군보다 삼 개월이 길잖아. 대신 좀 편하다 이런 얘기가 있지, 그지? 그 공군으로 다 편한 거 다 누려놓고 자기랑 같이 입대한 이제 육군 애들 나갈 때 되니까 야 공군 삼 개월 긴 거 개쓰레기 같다 이런 애들이 있잖아. 딱 그런 애들 보는 것 같아. 니들이 그렇게 선택했잖아. 니들이 꿀 빨았잖아 솔직히. 어? 근데 그걸 왜 욕해? 그러니까 그 느낌 똑같이 받아. 물론 군인들 다 고생하지만 아, 사실 편한 건 맞긴 하거든. 나도 말년 중위 때까지 타대대 병사들한테 존댓말 쓰고 타대대 막 대대장님들도 나한테 존댓말 쓰고 그런 분위기라 가지고 어, 그런 거 막 편했거든. 그래서 그, 그 분위기에서 삼 개월 더 하는 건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손해를 본다는 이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아무튼 선택 과목 이해는 이 정도 정리가 될 것 같고, 그 선택 과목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영상에다가 댓글 남겨주면 내가 댓글 남겨줄게. 도움이 됐으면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고. 안녕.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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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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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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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